안녕하세요. 집하는 누나입니다. 저는 오늘 청천동에 위치한 현장 나와 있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쓰리룸과 포룸을 같이 갖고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이억대 초반, 중반, 후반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삼억대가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쓰리룸을 이억대 초반, 중반으로 분양받을 수가 있고요. 포룸도 이억대 후반으로 받을 수 있는 현장입니다. 이억대의 포룸 아마 지금까지 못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거의 여기가 유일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또 큰 장점은 지하 주차장이 너무나 잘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주차 걱정이신 분들은 여기 한번 보시면 너무나 좋아하실 것 같고요. 방향도 뭐 남향, 동향 다양하게 있으니까 와서 같이 둘러보시고, 큰 장점, 입주금 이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 가능합니다. 위치는 갈산역과 산곡역 더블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한 위치니까요. 이 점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전실입니다. 오른쪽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 마련되어 있고요. 이 타입도 안쪽에 대형 팬트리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 깊숙하게 조금 더 자리가 있어서 유모차나 큰 짐 보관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개방감이 좋은 그런 거실입니다. 지금 이면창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한쪽 면만 해도 굉장히 넓은 통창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쪽까지 창이 마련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개방감이 뛰어난 거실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파 같은 경우에도 제 뒤쪽으로 배치 가능하지만 좀 더 긴 소파, 그 육 인 소파까지도 배치 가능하다는 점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그래서 티비 같은 경우에도 넉넉하게 대형 티비 무난하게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 순환기 기본 옵션으로 넣어드렸고요. 매립 엘이디 조명을 사용했고 곳곳에 천장에 또 이렇게 라인 조명들도 이렇게 넣어주셔가지고 그 부분도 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주방을 볼 텐데요. 주방은 거실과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좀 그래도 식탁 자리를 원하시는 이런 사이즈로 좀 배치를 좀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아일랜드를 따로 이렇게 빼지 않았어요. 그래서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 사 인에서 육 인 식탁까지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 냉장고 자리는 이렇게 넉넉하게 자리 빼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방 같은 경우에도 뭐 싱크볼이나 삼구가스 쿡탑 잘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 이쪽에 다용도실 한번 볼 텐데요. 다용도실 스프레이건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공간 더 있어요. 그래서 재활용품 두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 침대 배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이쪽으로 해서 한번 카메라를 비춰주시면은 여기 보면 공간이 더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 공간으로 사이즈 재보면 사천삼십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침대 배치하고 여기에 어, 화장대를 놓고 사용하기에 딱 공간 알맞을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보도록 할게요. 부부 욕실 아담한 사이즈로 뺐지만 샤워 충분히 가능하고요. 거울, 수건장, 선반까지 잘 마련해뒀습니다. 중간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부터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천백사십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반듯한 직사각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싱글 침대 이쪽에 두시고요. 이쪽에 뭐 책상 같은 것도 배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중간방과 사이즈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 전체적으로 단단한 강마루로 마감해뒀습니다. 환기창 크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괜찮기 때문에 성인이나 어린 자녀 뭐 구분 없이 사용 편하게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이제 연한 그레이톤 은은하게 사용을 했고요. 수건 수납함 크게 넣어드렸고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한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천 청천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현장은 쓰리룸도 있고 포룸도 있습니다. 정말 놀라, 놀라운 점은 쓰리룸 분양가가 이억 초반대, 중반대 이 정도 선이고요. 그리고 포룸도 이억대로 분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포룸을 이억대로 분양받을 수 있는 점은 여기가 유일한 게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쓰리룸을 이억 초반 이 정도 사이즈에 아, 여기 한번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주금도 저렴하게 이천만 원부터 움직이실 수 있으니까요. 충분히 대출로 풀 수 있는 현장이니까 지금 당장 현금이 좀 부족하시더라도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